일교차가 심해지면 낮과 밤의 온도차와 습도 차이가 크게 납니다. 숨을 쉬는 코는 심한 온도 변화에 폐와 기관지 등 호흡기관이 손상되지 않도록 공기를 체온으로 데워주고 비강, 기관지 점막에서 만들어내는 점액질로 습기를 향상시켜서 폐로 내려보냅니다. 그러나 코가 자신의 역할을 잘 할 때는 이렇듯 외부의 환경 변화에 적극 대응해낼 수 있지만 알레르기 반응, 즉 과민 반응을 일으키기 시작하면 오히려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알레르기 반응, 과민 반응은 보통 1이라는 자극에 1 또는 2 정도의 반응을 보이던 것이 갑작스럽게 10이라는 반응을 보이는 것을 말합니다. 알레르기 비염의 대표적인 증상 중에 하나가 코가 간지러운 것입니다. 코가 간지러우면 당연히 재채기가 나오지요. 그리고 잘 살펴보세요. 코가 간지러우면 누구나 코를 찡긋거리게 됩니다. 코를 찡긋거리는 것은 코 가려움을 참기 위한 행위의 일종이기도 하며 간혹 코 안에 코딱지가 많이 생겼을 때도 숨구멍을 확보하기 위해 코를 찡긋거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코 찡긋거림이 조금 특별한 양상으로 나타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틱 증상입니다. 근육의 짧고 연속적인 긴축 반응을 자주 유발해서 쾌감을 얻으려 하는 것이 틱입니다. 대표적인 틱 증상은 고갯짓을 격하게 하거나 눈을 깜빡거리는 증상입니다만 코를 찡긋거리는 것도 이와 비슷한 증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비염 증상은 환경의 변화가 주된 요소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뜻한 곳에 있다가 차가운 곳으로 나왔을 때, 먼지나 매연을 많이 쐬게 되었을 때, 동물털이 많은 곳에 접근했을 때 등 환경적인 변화에 따라 코가 간지러워지며 코를 찡긋거리고 콧물을 훌쩍거리게 되거나 재채기가 동반되는 경우라면 비염으로 인한 코 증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틱 증상은 환경의 변화보다는 감정의 변화가 주된 요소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긴장하게 된다거나 하기 싫은 일을 해야 한다거나 숙제나 공부를 해야 한다거나 곤란한 상황에 부닥치게 된다거나 또는 과한 경쟁심이 생긴다거나 하는 등 감정의 변화에 따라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지요. 간혹 부모님 중에 아이가 좋아하는 TV 프로그램을 보고 있거나 게임을 할 때도 증상이 나타나는데 자기가 재밌어하는 것을 하면서도 증상이 있다면 틱이 아니지 않느냐고 문의하는 때도 있습니다.
TV나 게임 등은 아이가 좋아하는 듯 보이지만 뇌의 입장에서는 멍하니 있는 순간이거나 뇌가 힘써 스토리를 따라가야 할 이유가 없거든요. 빠른 화면 변화에 얕은 자극을 얻고 있는 것이지 즐거운 순간은 아니어서 틱 증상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몸을 움직여 뛰어놀고 있거나 책을 보며 머릿속에서 오만 가지 상상을 하게 되는 상황은 뇌가 행복해하는 순간이라 틱 증상이 나타나지 않게 됩니다. 코 찡긋거림이 비염에 의한 증상이든 틱에 의한 증상이든 치료를 해주어야 하는 증상인 것은 맞습니다. 아이가 어떤 상황인지 잘 이해하시고 그에 맞는 적절한 대처와 치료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